네, 뭐 선택과 가능성의 심연이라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바로 저의 원래 이렇게 깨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제 선택은 이러니까 이렇게 깨는 게 맞지 않을, 왜 안 가지? 흠, 허, 아! 할 수 있다? 아, 아, 오! 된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! 아, 아니, 왜 그쪽에서 다시 살아나면서, 그, 그쪽에서 살아나면서 왜 떨어지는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바로 옆으로 옮기, 어, 아직 안 됐다. 옆쪽으로, 허차. 역시 편법은 재밌어.